네, 안녕하세요. 어마무시 오요한입니다. 오늘 드디어 동아마라톤 뛰러 왔습니다. 일단 10km를 뛰려고 올림픽 경기장에 도착을 했고 생각보다 엄청 많은 사람들도 있고 너무 추워요. 지금 어제까지만 해도 영상 19도였었는데 지금 굉장히 약간 영하의 날씨에 가까울 정도로 매우 춥기 때문에 몸 잘 풀고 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오늘 목표가 어떻게 되시죠?
목표요.
네.
부상 없이 완주하는 걸로.
네. 부상 없이 완주.
<laughs> 날씨가 추워서.
날씨가 추워서 부상 없이 완주하는 걸로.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는 제가 러닝을 이제 시작하면서 4분대로 뛰어본 적이 지금은 없기 때문에 오늘은 45분에 들어와 보자 라는 목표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너무 추운데요, 진짜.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지금 몸을 풀고 있는데 몸이 풀리지가 않아요. 심지어 입까지 지금 굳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진짜 몸 푸는 거를 잘해야 돼요. <laughs> 이거는
열이 안 나.
뛰면서 몸이 열이 나는 게 아니라 더 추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뛰면서 이제 찬바람 때문에 몸이 더 걷고 있어요. 무슨 그룹입니까?
A.
아, 역시 A그룹.
왜 출발 여기?
네.
출발 어딘지도 모르겠네. 씨. A그룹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A그룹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엄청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전부 다 D그룹이라고 합니다. A그룹, B그룹, C그룹 다 지나갔는데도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와, 진짜 러닝의 인기를 다시금 실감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B그룹도 안전하게 끝까지
D그룹도 이제 곧 출발한다고 합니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처음이신 분들.
와, 비가 갑자기 엄청 많이 오네요. 날씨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이제 뛰려고 우의를 벗었는데 잠시 대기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지금 <laughs> 굉장히 추워요. <laughs> 또 싱글렛을 보내줘가지고 싱글렛을 입었는데 이렇게 날씨가 추울 줄 모르고서 빨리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와, 비가 이제 뛰려고 출발선에 왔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지금. 와, 어떻게 이렇게 비가 많이 오지?
화이팅입니다. 갑자기 비가 많이 내려. 최홍라 화이팅! 형인 형님 화이팅입니다.
출발합니다, 출발! 화이팅!
D조! 와, D조 화이팅!
와, 비가 진짜 많이 온다. 와, 소나기가.
와, 사람이 진짜 많아서 그나마 조금 빨리 뛰려면은 이렇게 가위 쪽으로 가야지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습니다. 1km 뛰었고 1km 페이스는 5분 40초가 나왔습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계셔서 속도 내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 이 페이스를 좀 더 가고 조금씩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2km 뛰었고 2km는 4분 29초입니다. 와, 뛰면서도 몸이 풀린다기보다는 추워서 입도 얼고 손도 얼어서 이 고프로 버튼도 잘 안 눌려요. 점점 뛰면서 이렇게 몸을 풀려야 될 것 같아요. 3km 됐고 3km는 4분 40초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A그룹 이제 선두들이 반환점에서 돌아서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늘은 디급을 했지만 조금씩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4km 지났고 4분 30초로 뛰고 있습니다. 지금 터널에 들어오니까 함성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터널로 진입했는데 여기 안에서 함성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5km 반환점에 왔습니다. 이렇게 5km 반환점. 반환점에서는 4분 55초 나왔어요. 와, 반환점 돌아 뛰는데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맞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와가지고 선글라스를 껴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터널만 들어오면은 장난이 아니에요. 7km 뛰었고 지금 페이스는 4분 30입니다. 이제 33km 남았어요. 3km.
9km 뛰었는데 지금 페이스를 모르겠어요. 시계가 배터리가 없다고 떠가지고 일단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마지막 1km 300m만 가면 이제 결승 라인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왔습니다. 다 왔어. 라스트! 왔습니다. 라스트! 화이팅!
천천히 이동해 주십시오.
기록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완주를 다 하고 이렇게 완주 메달과 간식 이렇게 또 받았습니다. 아, 원래 목표는 45분 안에 들어오는 걸 목표했는데 초반에 병목 현상도 조금 있었고 이게 아무래도 D그룹이다 보니까 자유롭게 또 뛸 수가 없어요. 조금 빨리 뛰면은 앞에 사람 다 이제 부딪히는 것도 있고, 그래도 일단 오늘 기록은 46분에 나왔어요. 오랜만에 뛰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잘 뛰어서 일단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라톤 대회 끝나고 이제 집에 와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 동아 마라톤은 제가 이제 군 생활을 전역하면서 개인적으로 처음 나간 마라톤인데 일단 그 기록의 결과는 46분 38초가 나왔습니다. 이 기록이 사실은 뭐 굉장히 못 뛴 기록이긴 해요. 왜냐면은 특수부대 이거 707 부대에 있을 때 평균적으로 다 40분 언더로는 뛰었던 사람들이었었고, 저 또한도 이제 40분 이내로 뛰었었는데 전역하고 나서 강철부대를 나가기 전까지는 조금 러닝을 하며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제 턱걸이 기네스라는 걸 준비하면서 거의 1년 반 동안 러닝보다는 거의 턱걸이만 하다 보니까 심폐지구력도 많이 떨어졌고 다시 이 운동을 한 지가 이제 약 3주차가 되었습니다. 3주 동안 뭐 매일 뛰었던 건 아니었었고 한 15일 정도 하루에 10km씩 이렇게 뛰었었는데 이제 150km 정도를 뛰고서 목표를 45분으로 잡고 45분 이내에 들어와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뛰었는데 일단 오늘 굉장히 추웠고, 와, 날씨가 오늘 뛰기 전날에는 영상 19도까지 올라가는 완전 봄날씨였거든요. 일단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웠다는 점. 1km 기록을 보니까 1km 5분 40초, 2km 4분 29초, 4분 42초, 4분 30초, 4분 55초, 4분 38초, 4분 29초, 4분 18초, 4분 25초, 4분 25초 이렇게 조금 기록이 됐습니다. 처음 구간이랑 그 다음에 이제 반환해서 돌아오는 그 구간에서 조금 많이 병목 현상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뭐 저 같은 경우도 잘 뛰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 기록을 뭔가 뚫고 가려고 하니까 조금 더 힘들었던 것도 있고, 사실 뭐 오늘 제가 뭐 완전 100%로 뛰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처음으로 대회를 뛰다 보니까 너무 또 무리해서 뛰면은 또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뛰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뛰었고, 개인적으로는 딱 45분에 맞춰서 뛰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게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러닝 뭐 대회 나갔을 때 첫 번째 기록 단축을 하는 게 목표고, 두 번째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 풀코스 42.195 서브 3를 완전 제대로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또 대회를 나가니까 그런 열기나 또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덕분에 조금 동기부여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러닝 조금 열심히 운동해서 좋은 기록으로 그리고 이제 조금 부끄럽지 않은 기록으로 발전된 모습을 한번 봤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마무시 오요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